기존 통신망을 그대로 쓰면서 송수신 장비만 바꿔 종전보다 용량은 열 배 늘리고 지연 속도는 십분의 일로 줄인 인터넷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사람이 촉감으로 느낄 수 있는 속도인 천분의 일 초 만에 데이터 전달이 가능해 영화 세 편을 단 일 초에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김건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터넷 사용자에서 통신국에 이르는 통신망 안에서의 최대 난제는 사용자가 많아지면 점차 처리 속도가 느려진다는 겁니다. 보통 용량을 키우려면 도심 지하에 매설된 광섬유망을 추가로 깔아야 합니다. 이제 이런 과정 없이 기존 통신망을 그대로 쓰면서 송수신 장비만 바꿔도 해결 가능해졌습니다. 핵심은 고속 광수신 모듈과 트래픽 제어 장비인데 사람이 촉감으로 느낄 수 있는 수준인 천분의 일 초 만에 데이터 전달이 가능한 촉각 인터넷 기술입니다.
귀로 듣는 것은 십분의 일 초, 눈으로 보는 것은 백분의 일 초, 손으로 느끼는 건 천분의 일 초가 걸리는데요. 우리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천분의 일 초 내에 인터넷에 있는 여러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십오 기가바이트급 인터넷이 가능한 기술로 기존 유선 인터넷에 비해 용량은 열 배 늘고 지연 속도는 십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이 기술을 적용하면 일 기가바이트짜리 영화 세 편을 일 초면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상용 기술에 비해 열 배 빠른 겁니다. 이 기술은 내년쯤 상용화될 전망입니다. 연구진은 앞으로 고화질 일 인 미디어 방송과 가상 증강현실 산업을 보다 활성화할 수 있고 또 방사능 피폭 지역이나 오염 지역에 사람 대신 로봇을 투입해서 밸브를 잠그는 일 등의 제어용 활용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김건교입니다.